Make some noise! 진심은 까맣게 타들어가고 우리를 그 속에 가둬두지만 hey! 커다란 마음을 가득히 퍼져있는 빛빛의 꿈을 이뤄만 가는가. 그렇게 사라져가던 로망이 세상을 향해 소리친다. 심장을 울리는 음악 속에 그 속에 빠져들어 어둠도 이제 나를 막지는 못해. 세상에 밝혀질 주 거짓은 없어. 모두 이겨낼 테니까. 태양이 어둠을 환히 비추고 새로운 내일이 시작됐지만 아직도 차 안에 가득 차 있는 너 내 안에 열정이 꺼질 줄 알았나. 어둠 속 침묵을 지켜본 my story 세상을 향해 소리친다. 우리는 이 세상 편견 속에 그 속에 더욱 빛나 찬란한 나를 더 가질 수 없어. 세상에 밝혀질 수 긴장해 이제 진짜 날 보게 될 테니까. 우리는 이 세상 편견 속에 그 속에 더욱 빛나 찬란한 나를 더 참을 순 없어. 세상에 밝혀질 주 긴장해. 이제 진짜 날 보게 될 테니까. 깊은 음악 속에 그 속에 빠져드는 아픔도 이제 다시 세상에 밝혀질 거짓은 없어. 모두 이겨낼 테니까. 아무도 날 막지 못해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오 XIA 콘서트 Chapter two Festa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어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일단 인사하기 전에 마이크를 빼야 돼서 잠시만 시간을 좀 빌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죠? 어, 정말 일 년 육 개월 만에 어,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시는 두 시간 동안 준수만 나오는 콘서트 Festa가 왜요, 왜요? 아, 등 때문에 어, Festa가 이렇게 어, 챕터 원 레크레이션에 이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. 어, Festa의 뜻은 어, 페스티벌 하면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그 사람들을 위한 축제 아시죠? 그거에 이제 Festa는 약간 조금 더 작은 단위의, 그렇다고 뭐 콘서트가 작다라는 느낌보다는 우리들끼리만 하는, 우리 이 서울에서 우리 팬 여러분들과 저만 이렇게 같이 오순도순 놀자 라는 취지로 우리들만을 위한 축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
네, 어, 제가 어, 선선해질 때쯤 콘서트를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딱 맞, 맞잖아요, 그쵸? 네, 이렇게 딱 선선할 때쯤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자고 했었는데 벌써 그 정말 땡볕 아래 정말 뜨거울 때 이 얘기를 했었는데 어느덧 선선해지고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공연장에서 뵙게 되니까 너무나, 너무나 기분이 좋고 또 감회가 새롭습니다. 어, 또 이번 콘서트는 아, 아시다시피 제가 처음으로 시도하는 네 번의 콘서트예요. 네. 사실 네, 뭐 콘서트를 사 일 연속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, 저도 이 뒤에 얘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저도 <laughs> 잘 모르겠지만, 왜냐면 항상 제가 함께 해왔던 그 루틴같이 그 삼 일을 했을 때 그런 약간 체력 안배와 그런 약간 이미지 트레이닝이 돼 있거든요. 근데 사 일은 사실 지금까지 어, 익숙, 해본 적도 없고 익숙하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항상 제가 해왔듯이 남김없이 네, 뒷일은 내일의 준수가 알아서 하겠지라는 마음으로 첫날부터 열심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준비되셨죠? 근데 원래 첫날은 사실 여러분들 약간 경직돼 있고 뭔지 아시죠? 약간 그 이놈이 무슨 노래를 부르나 약간 그런 약간의 의심과 혹은 약간 기대의 그런 느낌으로 보셨는데 오늘은 뭔가 첫 곡부터 평소와는 다르게 예, 예, 좀 즐겨주시는 느낌이 문득 들어서 어, 좋은 출발인 것 같습니다. 예. 아, 앞으로 또 부를 노래도 많고 어, 또 해야 될 일정도 하루가 들었기 때문에 부지런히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어서 노래 한 곡 할 텐데요. 오랜만에 부르는 노래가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들어주세요.
자, 지금부터 날 따라와. 비밀스런 고백을 할게. Tonight can you feel only sweet things? No, no, 거부하지 마. Will I 나 다가가면 뜨겁게 oh, feel my love. 자꾸만 고민하지 말고. Tonight can't you see 오늘 밤만 기억해. 지금 이 순간 with you. Let me know 어떤 날 원하는지. Just look at me, 꼭 기억할게. 너니까 너만을 Love you. 조금만 더 가까이. I can't stop loving you tonight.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수줍은 너는 나의 노예. Perfect hands we touch you my sweetheart. No, no, can't get about enough. 알면서도 알고 싶어. 너를 너를 매일 찾아가고 길들여져 익숙해진 너를 너를 원해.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너와 나의 secret. 오, 지금 이 순간만 기억해줄게. Tonight can't you see 오늘 밤만 기억해. 지금 이 순간 with you. Let me know 어떤 날 원하는지. Just look at me, 꼭 기억할게. 너니까 너만을 Love you. 조금만 더 가까이 I can't stop loving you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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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들 이 노래 아시죠? 네, 여러분들 후렴 큰 소리로 같이 크게 따라 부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셨죠? 자, 자, 내가 다 안아줄게. Feel my arms so 잘, 잘 내 꿈꿔 오직 너와 나만 있는 sweet dream. 눈을 감고 편히 꿈속에 들어와. I just wanna make you feel my heart I'm ready. 잘, 잘 내 사랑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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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방안에 불이 꺼지고 편안한 옷차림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Close your eyes, 난 네 곁에 너를 감싸줄 거야. 잘, 잘 부드럽게 속삭이며 my heart 내게 입 맞출 거야. Yeah. 오직 너를 위한 자장가 내가 불러주는 lullaby 들어봐. 잠든 채 느끼기만 해. 안아줄게. Feel my arms so 잘, 잘 내 꿈도 오직 너와 나만 있는 sweet dream. 눈을 감고 편히 꿈속에 들어와. I just wanna make you feel my heart I'm ready. 잘, 잘 내 사랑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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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밤하늘에 별이 비추고 이 밤은 너무 고요해. 어떤 말도 하지 말고 그저 나의 아침이면 너를 깨워줄 거야. 자, 자, 이 순간만 허락해줘. My heart 모든 널 가질 거야. Yeah. 오직 너를 위한 자장가 내가 불러주는 lullaby 들어봐. 잠든 채 느끼기만 해. Yeah. Ooh, yeah. Dream is sweet, but I wanna make you realize 내 맘 알아줘. 내가 채워주고 싶은 걸 잘자 내 사랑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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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내 품 안으로 들어와. 네가 베개는 바로 내 팔이야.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어? 내가 들어줄게. 너의 맘이야. 가볍고 포근한 이불, 살짝 마른 너의 입술에 키스해. 오늘 밤 우리 우리는 sexy like Victoria. 나는 이제 너의 젖은 향기로 울머리 가게. 붉은색 불빛 아래 네 얼굴 아이돌 스타일 가게. 햇살이 내게는 보게 넣고 너와 나 몸으로 매끄죠. 단단히 묶어놓은 매력적인 우리 좀 더 가벼워져.
Yeah, yeah. Ooh, 잘자 내 꿈. Dream is sweet, but I wanna make you realize 내 맘 알아줘. 내가 채워주고 싶은 걸 잘자 내 사랑. Yeah, yeah, yeah. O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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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안아줄게 내 아가 내 사랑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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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